안녕하세요. 위인의 명언입니다. 오늘은 중국 송나라의 위대한 철학자인 장자의 명언에 대해 살펴보겠습니다. 장자는 중국의 도가파 철학자로 장자라는 책을 썼습니다. 그의 철학적인 생각과 이야기들은 인간의 삶과 사상, 윤리, 정치 등에 대해 연구했습니다. 그의 작품은 후세의 중국 철학과 문학, 예술 등에 큰 영향을 미쳤습니다. 장자의 명언 시작하겠습니다. 덕이란 마치 수레바퀴처럼 중심이 되면 회전하고 중심이 없으면 굴러가지 않는다. 한마디 말이 천길의 시작이요, 천마디 말이 죽을 길의 시작이다. 당신이 나쁜 기운을 내뿜는다면 그 기운은 다시 당신에게 돌아올 것이다. 참된 행복은 신체의 만족보다는 마음의 만족에서 찾을 수 있다. 대성을 얻기 위해서는 먼저 자기 스스로를 낮춰야 한다. 명예는 어리석은 인간들이 만들어 놓은 말에 불과합니다. 인간은 자연의 일부일 뿐이며 우리는 자연과 어우러져 놀라움을 느끼면서 살아가야 한다. 일어난 일을 후회하는 것은 인생을 더 악화시키는 것이며 과거를 받아들이고 미래를 바라보아야 한다. 무언가 나쁘다고 생각하지 말고 그것이 존재하는 이유를 찾아보라. 인간은 세상을 바꾸지 않는다. 인간은 자기 자신을 바꾸는 것이다. 먹고 사는 것은 살아남기 위한 것일 뿐 인생에서 정말 중요한 것은 그것이 아니라 인간의 자유와 인간적인 가치이다. 진정한 지혜는 자기 자신을 알고 자기 자신을 다스리는 데에서 찾을 수 있다. 인간은 각자의 역할을 수행해야 한다. 자연은 각기 다른 역할을 맡아 수행하게 만들어졌다. 인간은 자연과 함께 살아야 한다. 우리는 자연의 일부이며 자연의 법칙을 따라야 한다. 우리는 모든 것을 이해할 필요가 없다. 그러나 우리는 모든 것을 인정해야 한다. 인생은 순간순간이 선택의 연속이다. 진정한 자유는 언제나 안정적이며 조용하고 외부적인 것에 의존하지 않는다. 사람들은 보이는 것만으로 판단하려고 하지만 진정한 가치는 보이지 않는 것들에 있다. 마음을 쓰지 않고는 아무것도 이룰 수 없다. 인생의 가치는 많은 것들을 쌓는 것이 아니라 많은 것들을 버리는 것이다. 근심은 인생을 망친다. 그러하기에 우리는 근심을 떨쳐내고 지금 순간에 집중해야 한다. 혼란스러운 상황이라도 차분하고 겸손한 자세를 유지하려 노력해야 한다. 인간은 불완전한 존재며 우리의 부족함을 인정하고 그 부족함을 극복하기 위해 노력해야 한다. 우리 자신의 선택에 책임을 져야 한다. 불확실성과 불안은 인생의 일부이며 우리는 이것들을 받아들이고 그것들로부터 배우고 성장해야 한다. 이상 장자의 명언이 있습니다. 내용이 마음에 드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감사합니다.